올라갑니다. 봐봐. 버튼 눌렀다. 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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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.
아빠 마리오 카트 아니야?
내려간다. 평! 엄청난 속도로 슬로우로 가고 있다. 퉁, 퉁, 퉁. 한 바퀴 돈다. 퉁. 힘줘 임무. 퉁. 다 왔다. 저 이렇게 매달려 있다? 안전벨트 꽉 조 이래. 쭉. 또 출발한다 임무. 꼭 잡아. 평! 툭. 아기 어디 갔어? 올라간다 임무. 한 바퀴 돌고 있다 임무. 어?
박사님, 아빠 가벼워서?
그래 임무. 슝, 퉁. 다시 올라간다 임무. 안전벨트 더 매래. 쭉쭉. 자, 한 명 더 탄대. 툭. 우리도 한 명 더 태우자. 슉. 올라간다. 슝. 내려간다. 평, 평. 와. 둘이 다 떨어졌잖아 임무. 오르막 올라간다. 슝, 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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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. 퉁, 퉁, 퉁. 아이고. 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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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. 퓨 올라간다. 올라간다. 퓨. 또 올라간다. 왜 자꾸 이거 뺑글뺑글 도는 거만 있는 거야? 퉁, 퓨, 툭. 다 왔다.